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우리가 약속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약속을 지키는 신실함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9장 16절에서 21절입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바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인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clears throat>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기브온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이거든요. 가나안 사람들은 다 이렇게 죽이고 진멸을 시키라고 했어요. 그들의 우상숭배의 죄악을 진멸시키라는 거죠. 근데 이 기브온 사람들은 자기들이 멀리서 온 것처럼 꾸며가지고 거짓말해서 음식도 거의 막 부패한 것을 가지고 와서 옷도 찢어진 것을 입고 와서 속였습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들과 조약을 했다가 그들에게 얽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속아서 약속을 했어요. 근데 속아서 약속을 했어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노아와 아브라함과 또 다윗에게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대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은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는 거지만 그 고통을 감수하면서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죠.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게 뭐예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냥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것일까요? 정말 믿는다면 행함으로 보이는 거죠. 무엇을 보여야 돼요? 약속을 지키는 걸 보여야 돼요. 신실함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하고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속아서 때로는 거짓말을 해가지고 결혼을 했을지라도 그래도 그 약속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서원했을 때 그 엉겁결에 서원을 했을지라도 그 서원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지킴으로써 나의 신실함을 증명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약속을 할 때는 신중하게 해야 돼요. 그냥 함부로 하지 말고, 또 어린아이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약속을 할 때는 부모님이 그 약속을 취소할 수도 있고 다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또는 그 부부가 함께 지켜야 되는 약속은 아내는 남편에, 남편은 아내에게 서로 제약을 받아서 약속을 취소할 수 있고 약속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약속은 신중하게 하되 어쨌든 약속을 했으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나중에 사울왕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다가 하나님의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사울의 후손 중에 몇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물론 기브온 사람들을 살려줘서 이렇게 묻지 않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 이 기브온 사람들이 동성애를 퍼뜨리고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많은 죄악이 퍼지고 동족상잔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약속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아픔이 있어도 어떤 고통이 있어도 우리는 약속을 지키는 신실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저는 어떤 분이 이렇게 결혼을 약속하고 지키지 않았다가 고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저도 내 딸에 대해서 이렇게 결혼을 어떤 형제와 약속했다가 그 어려웠지만 그 약속을 지켰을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우리가 약속을 어찌하든지 지켜서 신실한 사람이 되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고 서로 믿고 신뢰하는 그런 천국과 같은 세상을 만들고 또 죽어서도 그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천국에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